본인 청문회가 왜 3일씩이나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위원님들이
이재명 대표 방탄의 희생양이 됐다는 생각 안 드십니까? 후보자님, 홍길동입니까?
네. 네?
홍길동입니까? 왜 파우치를 파우치라 부르지 못하는 이 서럽지 않습니까? 네? 이틀간 청문회에서 어떤 심각한 결격 사유 발견되신 게 있습니까?
그거야 본인이.
5년간 총 315만 원 쓴 거, 월 5만 원 쓴 법인카드 문제입니까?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에 법인카드 1억 653만 원어치 사적 유용한 것과 비교가 됩니까? 평사원일 때 썼던 법인카드 월 5만 원? 후보자님, 청문회 왜? 이제는 사상 최초라고도 말할 수 없을 만큼 본인 청문회가 왜 3일씩이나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위원님들이 KBS에 대해서 열정을 관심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3일 청문회를 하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박장범 후보자께서는 KBS 사장 후보자 역사상 최초로 총리급 대우를 받고 계십니다. 좋습니까? 후보자 본인이 이재명 대표 방탄의 희생양이 됐다는 생각 안 드십니까? 저 비웃지 마시고요. 질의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의 이 청문회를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후보자께서는 왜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뭐 심각한 결격 사유 발견됐습니까? 기죽지 마시고 소신 있게 당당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야당 의원 어느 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최민희 위원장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3일 청문회 어제 의결하시면서 과방위가 정말 열심히 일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과방위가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과학기술정보통신이 실종됐습니까? 예? 아마 우리 과방위 전체 상임위 일정 중 시간을 계산해보면 7, 80%가 방송 관련일 겁니다. 이게 일을 잘하는 겁니까? 여기서 최민희 위원장과 민주당이 과방위를 사유화하고 방송 분야만 나오면은 열정과 의욕이 아주 넘치십니다. 그동안에 AI, 차세대 원자력 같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과학기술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움직이면 죽는다고요? 과방위가 죽게 생겼습니다. 대한민국의 과학기술이 죽게 생겼습니다.
오늘 2시에 법안 1소위가 예정돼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원래 이 자리에 들어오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이 인사청문회 자체를.
자, 발언은 중단시키겠습니다.
왜 중단시킵니까?
네. 제가 분명히 아니, 마이크 끄세요.
또 불리한 얘기를 하면은 여당 의원들 입틀막 하시고, 뭐 입틀막이 전문이십니까?
마이크 끄세요.
특기십니까? 네?
자, 어저께, 예, 이거는 우리가 분명히 의제에 집중하기로 했잖아요.
입틀막이 특기십니까?
근데 지금 반 이상을 엉뚱한 얘기, 야당 비난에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분명히 국회법에 따라 이러지 마시라고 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인정할 수 없는 인사청문회에 안 계셔도 됩니다. 그리고 주어수로 맞추어서 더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발언권 중단시키겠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또 입틀막 하십니까?
마이크 꺼져 있어요. 의제에 집중하시지 않고 제가 경고를 계속했습니다. 국회법 145조에 따라 경고했고, 그리고 계속 심하게 하면 질서 유지권을 발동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오늘 최형두 간사가 그 법안 소위에 그 최소한의 진행을 도와달라고 하셔서 저희는 위원님들께서 청문회 하면서라도 법안 소위를 최소한 해서 다음 일정이라도 잡자라는 취지로 참석해서 이 청문회도 진행하게 되고, 그나마 야당 위원들께서 들어와 주셔서 아, 이제 완전체로 하는구나 그랬는데 그러지 않기로 한 일을 왜 합니까? 아닙니다. 지금요 7분인데요. 반 이상을 여당 의원 욕을 합니다. 야당 의원 욕하고 야당 대표 욕하고 그렇게 씁니다. 네, 지금 준비됐습니까? 예. 지금.